이광수 대표님의 총선 이후의 부동산 시장 이야기를 박수로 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 어, 저는 그러니까 투자를 얘기하죠. 뭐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네.
근데 저희가 투자는 미래에 합니다.
음.
현재나 과거에 하는 투자는 없죠. 그래서 저희가 미래 전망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미래를 전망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현재예요.
예.
그래서 현재가 변해서 미래가 되는 거지 현재와 전혀 동떨어진 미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래를 예측할 때는 현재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잘 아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제가 오늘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지금, 지금, 지금 사월 현재 한국의 부동산 시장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좀 면밀히 살펴보자는 거죠.
음. 음. 네.
그 안에서 사실 저희가 전망의 답을 찾을 수 있다.
좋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러, 여러분이 요즘 많이 신문에서 부동산 관련 뉴스를 보시면 어, 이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바닥 찍었다.
음.
아, 그래서 이제 상승한다. 그 근거가 있어요.
음.
보시는 것처럼 이, 이, 이 표는 여러분들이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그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의 주간 변동률이에요. 근데 전 세계 어느 나라고 주간으로 저걸 바, 발표한 나라는 없는데 어쨌든 대한민국은 발표합니다.
음.
근데 잘 보시면 서울이 이제 지난주, 그러니까 최근에 목요일날 발표한 지수에 의하면 서울이 사 주째 마이너스를 기록하다가 플러스로 전환됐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걸 보면서 뭐 그리고 경기도 한 주 그렇고 인천도 이 주간 저런 변화가 일어나면서 어, 한국의 부동산 가격이 바닥을 찍은 거 아닌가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근데 저 부분에서 저희가 한번 살펴보자는 거죠. 근데 일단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이걸 그래프로 보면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떤 변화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반적으로 이제 계속 마이너스가 찍히다가 이제 하락폭은 줄었는데 그러다가 지난해 뭐 예를 들어서 오월, 유월부터 조금 반등했다가 다시 떨어지고 다시 이제 변화하는 거죠.
음.
이걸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모든 자산 가격은 그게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뭐 채권이든 계속 하락하는 것도 없고요. 계속 떨어 오르는 것도 없어요.
음.
그런 측면에서 어떤 일시적으로 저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최근에는 약간 꼬리를 이제 들었다.
네.
저게 바닥을 찍은 거냐가 이제 가장 큰 관심사인 겁니다.
음.
근데 여러분 꼭 여기서 전제해야 될 게 있어요. 자산시장, 특히 투자로 보는 자산시장에서는 바닥이라는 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네. 음.
그 이후부터 오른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잘 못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자꾸 주, 주가 많이 떨어졌을 때, 아, 바닥이네. 더 안 떨어질 것 같아서 사면 안 돼요. 그건 바닥이 아니에요.
음. 음.
오, 오르는 걸 사야 돼요.
예.
어, 이해하셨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저 바닥이라는 얘기를 자산시장에서 논할 때는 그 이후로부터 오를 거냐가 관심이에요. 더 이상 안 빠진다는 건 의미가 없다고요.
음. 예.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저희가 그러면은 어, 지금 저 그래프가 바닥을 찍고 계속 오를 거냐, 이런 관점에서 어, 뭐랄까 시장을 바라봐야 되는 거죠. 최근에 거래가 오르고 있느냐를 제가 분석해 봤습니다. 그래서 삼월에 서울 아파트가 천삼백오십삼 건이 유의미하게 비교 가능한 현재 수준에서 비교 가능한 매매 건수가 일어났는데요. 이걸 전수조사해 봤어요. 그랬더니 그 중에서 아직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하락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지수 산정 방식의 문제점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어쨌든 실제로 거래되는 건 하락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잘 봤더니 이게 구별로 저희가 조사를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아직도 하락 비율이 높은 구가 훨씬 많죠. 그리고 상승 비율이 높은 구가 뭐 나타나긴 하지만 그렇게 많은 상황은 아닙니다. 그런데 요걸 좀 살펴봤어요. 그러면 이게 연수별로 어떤 아파트가, 그러니까 건축, 그러니까 준공일 이후로 저 구분한 건데요. 어떤 아파트가 많이 떨어지고 있고 아직도 하락하고 있고 어떤 아파트가 최근에 좀 반등했느냐 보면 잘 보시면 신축 아파트의 상승 비율이 높습니다.
음.
그렇죠? 상대적으로. 그래서 요즘에 소비자들이, 수요자들이 상대적으로 신축을 사면서 일부 반등이 일어나고 있고, 반면에 십 년, 십 년에서 십구 년, 그리고 삼십 년 이상은 하락 비율이 훨씬 큰 거죠.
네.
뭐 그런 일단 상황입니다. 저희가 계속 이 얘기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현재를 좀 명확하게 분석해 보자는 겁니다.
음.
그런데 또 하나 이제 그런 측면에서 지금 이제 가격을 말씀드린 거고요. 요약 가격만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수는 상승하고 있지만 실제로 거래 가격을 보니까 아직도 하락 비중이 높다라는 거 첫 번째고, 그럼 이제 가격도 보지만 거래량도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삼월에 보시면 이제 앞으로 뉴스가 계속 나올 건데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큰 폭으로 증가했어요. 되게 유의미한 지표예요. 그러니까 만약 저게 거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면 집값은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저게 그러면 우리가 판단해야 될 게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아파트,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왜 증가했는지를 저희가 원인 파악을 해봐야 되는데요. 그걸 파악해봤더니 제가 일단 또 금액대별로 구분해봤습니다. 근데 어느 아파트가 많이 거래되고 있냐면 보시는 것처럼 칠억 원에서 십일억 원대의 아파트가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어요. 어, 상대적으로.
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아까 그 가격 흐름하고 잘 보세요.
그러니까 가격도 신축 아파트가 좀 증가했죠. 그리고 또 상승, 하락, 상승했죠.
네.
가격이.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일종의 어, 칠억 원에서 십일억 원대의 거래가 많이 증가됐습니다. 이걸 같이 이따 설명드릴게요. 현황만 일단 쭉 보시죠. 또 하나 뭐냐면 구별로 저희가 거래가 어디가 많이 됐는지 조사해 봤습니다. 잘 보시면 구로구의 구로동, 강서구의 가양동, 동대문구의 답십리동, 강북구의 미라, 미아동이 삼월에 거래가 많이 돼요. 근데 저 지역의 공통점을 봤더니 아까하고 이제 오버랩 되는 겁니다.
금액이.
강북구의 미아동, 강서구의 가양동 이런 지역이 오억 원에서 구억 원대 아파트가 많이 몰려 있어요. 자, 요, 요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근데 실제로 제가 그래서 이, 이 거래된 아파트들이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됐느냐 봤더니 잘 보시면 매매 가격이 하락해서 거래된 비중이 육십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실제로 가격을 살펴봤더니 어, 가격이 떨어진 비중은 높았는데 그 중에서도 상승한 아파트를 봤더니 첫 번째 공통점이 뭐였다? 신축이 상대적으로 많았다.
음.
네.
두 번째는 거래량도 증가했다. 거래량이 증가했는데 어떤 아파트가 많이 증가했다? 거래량이 오억 원에서 십일억 원대 사이의 아파트가 증가했다.
네.
요 말이에요.
예.
그리고 거래량이 증가한 지역을 봤더니 하락, 하락 비중이 높았다죠. 그죠?
예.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있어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수요의 특징을 말해주고 있어요.
음.
그건 뭐냐면 실수요자입니다.
음.
실수요자가 신축 수요, 신축을 더 선호해요. 그리고 실수요자들이 훨씬 더 오억 원에서 십일억 원대의 실수요자들이 훨씬 많잖아요. 우리나라가 음. 가계자산 비중을 보면. 그러니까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변화는 뭐냐면 실수요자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실수요자들은 제가 계속 뭐 누누이 얘기하지만 어떤 거냐면 가격의 민감도가 큽니다. 그래서 가격이 예를 들어서 오르잖아요. 그러면 실수요는 다시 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변화가 일시적이라고 판단하는 거죠. 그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자는 거죠. 이건 서울 아파트의 매매 거래량을 연도별로 그려드린 건데 최근에 변화에서는 지난해 거래량이 증가했지만 잘 보세요. 절대 거래량은 이게 서브프라임 수준보다도 훨씬 낮습니다. 그만큼 사실은 지금 시장에 수요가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 가격이 떨어지거나 변화가 일어나면 실수요자들이 시장을 살 뿐이지 이게 추세적으로 이어지기, 이어지지 않고 있다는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뭐랄까 시장의 이런 최근의 단기적인 변화가 뭐 하반기 때도 지속되고 집값의 반등을 일으키고 바닥을 일으키고 이러기는 좀 어렵지 않느냐 저희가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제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최근에 집값이 오른다는 말 중에서 가장 많은 게 어떤 얘기냐면 건설사들이 최근에 되게 어렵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건설사들이 앞으로 사월 이후 위기설 같은 게 많이 나와서 뭐 건설사들이 부도나고 시행사들 망하고 이러면 아파트 분양이 감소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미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오버랩 되는 거예요. 최근에 집값이 바닥이다와 함께 그럼 집값이 왜 오르냐? 공급이 안 돼서 오른다.
음.
공급이 안 되니까 향후로 삼, 사 년 후에 이, 삼 년 후에 집값이 오를 거다. 이 얘기하고 같이 나오는 전망들이 되게 많아질 거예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음.
과거에도 그랬으니까. 근데 이제 면밀히 살펴볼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분석은 가능하지만 그럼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우리가 이런 똑같은 경우가 구-, 글로벌 금융위기 때 있었어요.
음.
그때 백 대 건설사 중에서 사십 퍼센트가 워크아웃과 법정관리에 들어가는데 그때 보시는 것처럼 그 뉴스입니다.
음.
집값이 막 떨어지고 일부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에 이런 뉴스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 삼 년대에 주택 공급 대란, 허가 면적 십 년 만에 최저, 그죠?
네.
근데 저기서 국토장관 이름만 바뀌면요, 지금 뉴스하고 똑같아요.
그러네.
근데 이게 검증이 되죠. 왜냐하면 이, 삼 년 후에 지금 우린 결과를 알잖아요.
예.
이, 삼 년에 집값이 훨씬 더 많이 빠졌습니다.
음.
근데 이, 삼 년 후에 기사를 한번 볼까요? 이래요. 아니, 이, 삼 년 전에 어, 공급 대란이 와서 집값 오른다고 해놓고 막상 그때가 오니까 이제는 추가 하락 위험, 어, 백약이 무효 이렇게 판단하고 있거든요.
새삼스럽게.
근데 공교롭게도 이천십삼 년에 우리나라 집값이 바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제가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일생 동안요, 우리가 집을 살 수 있는 기회는 많으면 세 번에서 네 번입니다.
음.
그러니까 주간의 변화를 보고 그리고 막 심리적으로 불안해서 내가 의사결정하시면 안 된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거시경제 분석도 필요하고 변화를 잘 읽으실 필요고 좀 긴 호흡에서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의 변화에서 너무 불안해 보실 필요가 없고 구조적으로 한국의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모습을 잘 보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최근에 아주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런 뉴스에 대한 평가 그리고 전문가들 얘기를 좀 이렇게 분석해 드렸고요. 요걸 한번 자료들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다시 한번 보시면서 시장 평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정리하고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저는 자산 시장을 분석하는 입장에서 음, 제가, 제가 되게 신조처럼 여기는 게 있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이, 이 문구입니다. 이거 김용현의 깊은 강은 멀리 흐른다에 나오는 그 소설책에 나오는 문구인데요.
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도시에서 온 놈들은 겨울 들판을 보면 모두 죽어 있다고 그럴 거야.
음.
하긴 아무것도 눈에 뵈는 게 없으니 그렇기도 하겠지. 하지만 농사꾼들은 그걸 죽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저 쉬고 있을 뿐이라고 여기는 거지. 적당한 햇빛과 온도만 주어지면 그 죽어 빠져 있는 듯한 땅에서 온갖 식물들이 함성처럼 솟아나온다 이 말이네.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자산시장을 보실 때 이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변화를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막 집값 떨어진다고 이러면 어떤 분들이 뭐 너 왜 이렇게 세상을 부정적으로 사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데 저는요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 변화를 얘기 드리는 사람이에요.
아, 그렇지.
그래서 떨어지면 오르고 오르면 떨어질 겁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겨울 들판을 똑같이 보는데 도시에서 온 놈하고 농사꾼하고의 가장 큰 차이는 뭡니까?
view가 다르죠.
그쵸?
그 순간을 보느냐, 그 순간 이후를 보느냐.
그렇죠.
음.
여러 가지 의견이었지만 저, 저렇게 생각을 가지려면 저는 관심이라고 생각해요.
음, 관심, 그쵸.
예, 계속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변화를 지켜볼 수 있느냐, 그리고 보고 있느냐. 갑자기 겨울들판을 보면 안 보이죠, 변화가.
아무것도 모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내 집 마련이든 주식이든 채권이든 시장을 보실 때 농사꾼의 마음으로 보셨으면 좋겠다.
맞아요.
근데 농사꾼의 볼, 농사꾼을 되려면 그러면 계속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홍보합니다. 뭐냐면 마라톤이 그래서 중요한 거다. 마라톤 우리의 세미나가.
네. 네네.
예, 여러분들이 마라톤 세미나 오셔서 하루 종일 그걸 보고 계시면 관심이 얼마나 증폭됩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럼 그걸 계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유튜브를 보시면 또 다르게 관심을 가지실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같이 하셔서 농사꾼이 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삼 차 마라톤 세미나의 제 개인적 부제는 농사꾼이 되자 예요.
아, 네. 네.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아주 가벼운 질문으로, 그러면 이미 말씀 주셨으니까 마라톤 세미나에서 어, 그러니까 농사꾼이 되자인데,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를 주로 해주실 건지가 좀 궁금해집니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두 가지죠. 그러니까 저는요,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 사, 오, 육, 칠월이요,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변곡점에 딱 올 수 있다.
음.
그래서 이 시장에, 이 시장을 잘 보셔야 돼요. 진짜로요. 여기에서 이걸 잘 읽고 그러면 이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이 변화의 변곡점에서 어떤 일이 향후로 이걸, 이걸 해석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는지.
음.
음.
예, 그냥 마냥 기다리면 되는 건지, 아니면 그 변화가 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얘기를 구체적으로 드려볼까 합니다.
음. 음. 네.
예.
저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음.
네.
딱 그 이천십일 년도 부동산 흐름과 딱 비교를 해주시니까 딱 뭔가 이렇게 딱 view가 보이고 참 좋더라고요.
음.
근데 이천십일 년도에 사실 아파트 매매 가격은 거의 폭락이라는 수준으로 돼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뚝 떨어졌는데 전세값은 폭등 비슷한 표현들이 들어갈 만큼 많이 올랐잖아요.
음. 예.
그렇다면 대표님께서 보시기에 앞으로 매매 가격은 방금 view를 어느 정도 주셨지만 전세 가격은 어떤 view를 가지시는지 마라톤 세미나에서 해주실 거죠?
음.
<laughs>
그 제가 박정호 교수님 진짜
네.
예.
중요한 질문 하셨는데요.
예.
네.
자산시장은 흥미롭게도 과거하고 유사하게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음.
근데 한두 가지가 꼭 달라요.
오.
그 지점을 읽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저는 전세 가격이 과거하고 달라질 것 같아요.
음.
그게 저는 일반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논의한 거하고 제 view가 다른 건데 그 근거를 말씀드리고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네.
사실 그게 잘 보시면 유사하게 흘러가지만 꼭 한두 가지가 다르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 한두 가지가 다른 거에 뭐랄까 기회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그걸 보는 게 되게 의미가 있어서 말씀하시는 게 저는 좀 다르게 봐요.
음, 오케이. 네.
예, 과거하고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음.
그럼 저도 한번 질문을 드리고 그리고 뭐 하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마침 우리 박정호 교수님께서 전세 가격을 이제 말씀 주셔서 전세 가격은 약 일 년 동안 계속 오르고 있고 대략 한 전년 동월 대비 한 삼 퍼센트 정도 전세 가격은 오르고 있고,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년 동월 대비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이 퍼센트 정도 좀 떨어진 상태.
음.
그러니까 전세 가격은 오르고 있고 매매 가격은 떨어지다 보니 전세가와 매매가의 차이가 좀 좁혀지고 있는, 이건 지금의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부동산 매매 가격을 결정짓는 수많은 변수 중에 잠깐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 간의 관계만 가지고 잠깐 한번 보겠다는 거, 조명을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이런 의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일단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내 집 마련 수요 입장에서 전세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으니 그러면 그냥 전세로 살 것인가, 아니면 적정한 타이밍이 되면 내 집 마련으로 전환할 것인가를 고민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좁혀진 국면에서는 내 집 마련 수요로 전개될 수 있겠다라는, 그러니까 수요를 자극하는 요인이 되겠다라는 한 가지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소위 말하는 이제 갭 투자, 투자자들도 전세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지고 매매 가격은 어느 정도 조정된다 그러면, 그러면 조금의 자금만 있어도 어, 갭 투자할 수 있어 하는 생각으로 어, 투자 의사도 조금 더 올라가는 경향이 생겼다라고도 판단 내려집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된 구간이 이십이 년 어, 초반부터 이렇게 전개됐으니까 지금 정도 되면 대략 한 이 년 정도의 기간 동안 이런 현상이 나타났거든요.
네.
이런 국면에서 전세 가격의, 전세 가격은 앞으로도 상승세를 유지할 것이라고 또 보고 있고, 지금도 여전히 집 가격은 평균적으로 조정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전세가율이 형성되는 그 구간에서는 어, 내 집 마련 수요와 투자 수요가 수요로 이제 전환될 수 있다. 그게 이제 가격의 사이클을 변화시킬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부분 혹시 이광수 대표님은 어떤 view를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저희가 이, 이 전세 가격을 얘기할 때 가장 보는 많이 지-, 보는 지표가 전세 매매 비율입니다.
그렇죠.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세 매매 비율이 쉽게 말해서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의 육십 퍼센트 뭐 후반대로 가면 갭 투자가 들어오고 이런다. 근데 간과하는 지점이 있어요. 뭐냐면 부동산은 다른, 다른 자산과 다르게 절대 금액이 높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오 년 전에 서울의 평균 아파트 가격이 육억 원이었어요.
예.
네.
그때 예를 들어서 전세 매매 비율이 육십 퍼센트라고 하면 갭 투자를 할 때 쉽게 말해서 이억 사천이면 집을 샀습니다.
예. 네.
그렇죠? 지금의 서울 아파트의 평균 가격이요, 십억 원이에요.
네.
그러면 지금 갭 투자를 하면 사억 원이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 비율은 똑같지만 돈이 훨씬 더 많이 든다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면 그때처럼 육십 퍼센트가 돼도 갭 투자가 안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네.
이해하셨죠? 예를 들어서 사억이 있는 사람, 이억이 있는 사람보다 사억이 있는 사람이 훨씬 더 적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런 차원에서는 절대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과거 대비해서 전세 매매 비율만 보고 갭 투자가 뭐 앞으로 들어올 거다.
음.
그래서 저는 제 예상으로 그런 근거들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전세 매매 비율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오지 않으면 갭 투자는 안 들어온다.
음.
이거는 과거, 이게 과거하고 달라진 지점이에요. 과거는 육십 퍼센트 후반대만 되면 갭 투자가 들어와요. 근데 지금 절대 가격이 높아 올라갔기 때문에 그 가격을 감당해낼 수 없어요.
네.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와야 돼요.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쉽게 말해서 굉장히 많이 올라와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필요할 거다. 물론 그 지점을 보면 다시 수요가 들어와서 다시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
음.
그래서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다고 보는 거죠.
네.
음.
어, 흥미로운 답변이시고요. 제,
어, 그 제가 추천 드릴게요. 흥미로운 답변은 아니고요.
예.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한 말씀 좀 드리는데 토론이니까요.
<laughs> 아, 예. 처, 첨언 부탁드립니다. 예. 아, 그럼요.
질문도. 전세가 비율이 지금 서울 아파트가 한 오십사 퍼센트 찍었어요. 어, 십이월 연말 지금 한 오십오 퍼센트 될 거예요. 오십육 퍼센트나 매매가 대비.
네.
그럼 말씀 주신 대로 갭이 큰 데다가 오십오 퍼센트 수준이란 말이에요.
음. 네.
그럼 일단 볼륨 자체가 크니까 갭을 하려면 우리가 개념 자체가 뉴스에서 많이 보셨잖아요. 삼천, 일억, 이억 뭐 이거란 말이에요.
예.
네.
강남 들어와야 뭐 삼억, 오억.
예.
그때는 전세가율이 팔십 퍼센트 갔으니까.
음.
지금은 말씀 주신 대로 상대 가격이 일단 많이 올라가 있고 전세 가격은 전세 대출이라는 레버리지가 오억까지잖아요.
음. 예.
그 베이스에 밴드에 잡혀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자산이 많은 사람들이 투입이 돼야 되는데 어, 영끌 시절에는 그 신용이고 뭐고 다 끌어다가 기본에다가 다 올 영끌 했잖아요.
예. 예.
올인해서 매, 매수한 분들이 강남에도 갭투기가 있었어요.
예.
그분들이 한 예로 들으면 이십사억짜리 아파트를 이억 베팅해가지고 나머지 다 대출하고 전세 놓고 해서 안 되잖아요.
맞아. 예. 예.
어떨 때 안 돼요? 지금처럼 금리 수준이 이거를 상쇄하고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볼륨도 커졌는데 그 영끌하던 갭투자들의 어떤 패턴이 이미 한번 차익을 본 사람들은 기회가 있겠지만 그 사람들도 어려워요.
음. 음. 예. 네.
금액이 크니까. 근데 한 번도 안 하고 추가적으로 이 수요가 붙어야 예전보다 더 살아날 텐데 이 사람들하고 갭이 워낙 크다는 얘기죠.
음. 음.
그러면 여기서 말씀 주신 내용이 딱 맞아요. 칠십오 퍼센트가 돼도 주택가격이 십억이던 게 이십억이 됐잖아요.
네. 음.
그 갭의 그 금액을 지금
이십오 퍼센트가 옛날과 다르구나.
그렇죠, 그렇죠.
대한민국의 자산의 어떤
아.
맞아요.
분포를 볼 때
맞아요.
음.
그 숫자가, 숫자가 극히 제한적인 거예요.
아.
그래서 실제로 지금 그 시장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제가 드린 말씀 마무리하면 이게 칠십오 퍼센트가 돼도 서울 아파트가 움직일 수 있을까?
음. 예. 예.
예전처럼 갭 투기가.
음.
광-, 대표님 말씀하고 비슷한 거예요.
음.
아, 예전하고 이게 갭이 너무 크다.
음.
그러면 이거는 힘을 잃겠구나.
음.
예전하고 다른 시장이 오겠다라고 저도 같이 보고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아까 그거
음.
맞아요.
박정호 교수님 굉장히 흥미로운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평균의 함정인데,
예, 예.
어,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자산 시장에서 비율의 함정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아.
맞아요, 맞아요.
비율만 볼 때는 특히 부동산 시장에서는 비율로 보면 안 돼요.
그렇네. 네.
그러니까 주식 시장에서 비율이 돼요. 왜냐하면 유효 수요가 풍부하기 때문에.
음. 네, 네.
그러니까 초등학생도 삼성전자 주식을 살 수 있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주식 시장에서는 수요 걱정을 안 해요.
음.
어, 살 사람이 없어 이런
음,
음.
걱정을 안 해요.
음.
근데 살 이유를 찾는 거죠.
음.
근데 부동산은 절대 금액이 크기 때문에 사실 비율보다도 절대 금액이 얼마나 들어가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예.
중요하죠.
네.
음.
너무 좋은 답변이시고요.
그렇네요.
제가 중간에 아주 짧은 질문 좀 여쭤볼게요.
네.
네.
우리 이광수 대표님이 강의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네.
음.
또 이게 토론으로도 발언해 주시는데
음.
음.
글로도 많이 설명해 주시잖아요.
네.
그것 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화면 잠깐 열어주시고.
아, 아, 예. 예, 그, 아니, 아니, 사실 요즘 제가
예.
탈거하셔야 되는데?
아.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라고 시작을
네.
아, 시작하셨구나.
했는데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사, 유월에, 아, 저희 마라톤 세미나 삼 차까지 못 기다리시면 저희 네이, 네이버
아.
<laughs> 아, 좋네요.
프리미엄 컨텐츠 들어가셔서 예, 예,
음.
축하드립니다.
글도 제가 글을 올리는 거 읽어보시고 투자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직접 쓰시고. 음.
제가 그, 그러니까 두 가지 때문에 이걸 한 거거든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어떤 지식을 습득하는데 유튜브를 보시고 이야기 듣는 거 되게 중요한데 전 꼭 읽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
음.
왜 읽어야 되냐면 읽는 게 힘들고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생각이 들어가요.
네.
아.
그러니까 모든 지식은 자기화가 돼야 돼요.
네.
그러기, 그러기 가장 좋은 방법은 읽어야 됩니다.
음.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책도, 뭐 교수님들 책도 쓰시지만 책의 가장 단점이 있잖아요.
예.
어떤 단점입니까?
타임리하지 못하죠.
어, 업데이트가 안 돼요.
네.
그러니까 그 말씀 것처럼 자산시장은 급변하고 변화가 있는데, 근데 제가 이거를 써보니까 굉장히 좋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글을 쓰는데 업데이트해서 timely하게 쓸 수 있다는 거.
음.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런 정보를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게 전 너무 장점이고요.
음.
네.
그렇네.
그래서 두 가지가 필요한 거죠. 뭐냐면 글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이, 그러니까 주체적인 생각을 하실 수 있다. 두 번째는 뭐냐면 timely하게 정보를 읽으면서 습득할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홍보 좀 보태갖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예.
음.
기대가 되고요.
예.
이, 이 어떤 글로 된 내용들, 분석된 그 보고서와 같은 이런 내용들에 기초해서 그걸 좀 많이 읽고 그 마라톤 세미나 참석하면
음.
어, 그럼, 네, 네, 그럼요.
더 도움이 많이 되겠죠? 아, 그렇게 저도 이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혹시 또 추가적으로 어, 말씀 주실 거 있어요?
예, 그 시간 있으면 또 여쭤보겠습니다.
예, 시간 좀 있습니다. 예.
저는 이따 한문도 교수님 발표 뒤에도 똑같은 걸 여쭤볼
네, 네.
아,
거다라는 건데
네.
네네네네.
총선이 결국 끝났어요.
네.
그러면 이번 선거 때문에 부동산과 관련된 정책적 변화나 아니면 시계열적인 흐름의 변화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것도 이제 뭐 두 분이 답변해 주시면 좋은데,
그렇죠.
음.
그거 포함해서 저가 제일 이제 궁금했던 건 이제 부동산 피에프에 이제 손을 대야 될 타이밍이 온 거잖아요. 잠깐 밀어놨는데 이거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일단 부동산 피에프는 아마 한문도 교수님이 더 정통하시니까 제가 이제 왜냐면 총선 영향을 조금 더 제가 조금 더
아, 저, 아, 잘 아시잖아요.
예, 예, 그렇게 해주세요.
길게 설명드릴게요.
예, 예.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한국이 지금 부동산 시장이 투자화되어 있어요.
음.
음.
투자화되어 있기 때문에 사, 그러니까 그 시장에 속해 있는 쉽게 말해서 참여자들이 피드백으로 움직입니다.
네.
그러니까 기대하면서 움직여요.
음.
쉽게 말해서 지금 총선이라든가 정책이 막 나왔잖아요. 그리고 총선에 대해서 변화될까라는 기대감을 시장의 참여자는 수요자와 공급자밖에 없어요.
예.
누가 더 기대했을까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공급자들?
집을 갖고 있는 분들이 변화를 더 기대하겠죠.
음. 음.
어떤 기대?
예.
아, 집값은 오를 거야.
음.
그런데 막상 끝나고 변화가 별로 없으면 누가 실망감이 클까요?
아, 공급자구나.
공급자죠.
그렇죠.
어.
그래서 사실은 역설적으로 실망감 때문에 향후에 집값에 예를 들어서 하락폭이 클 수 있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근데 이거는 그 전 정부도 똑같아요. 전 정부는 집값이 막 올랐죠.
음. 예.
그때 정책이 막 규제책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누가 기대했을까요?
아, 수요자가?
무주택자분들이 기대 많이 했겠죠.
아.
그래서 그때도 여당이 이겼잖아요.
예.
여당이 이겼는데도 집값이 안 잡혀.
아.
정책이 나와도 안 잡혀. 그래서 그 기대가 어떻게 됩니까? 실망이 이어졌죠.
음, 네네.
음.
실망이 이어지면서 갑자기 매수가 폭발적으로 일어났던 거예요.
아.
그게 역설적으로 규제가 나오는데도 집값을 올린 이유였거든요. 그 실망을 누가 갖고 있느냐가 사실 이걸 핵, 이해하는 데 핵심이에요.
음. 음. 그렇군요. 예.
근데 지금의 총선의 실망을 누가 더 많이 할 거야?
바로 공급자였구나.
네, 집을 많이 갖고 있거나 집을 투자로 갖고 있거나.
음. 음.
잠깐 하나 볼까요?
음. 예.
예. 최근에 흥미로운 현상이 뭐 잘 아시겠지만 서울 아파트의 매도 물량이 증가하고 있어요.
예.
그죠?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팔려고 많이 내놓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런데 호가를 올려요.
음.
왜? 기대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
누군가 높은 집값에 사줄 거야. 거래는 안 되지만. 그런데 내놓다는 건 내가 집을 팔려고 일단 결심한 거잖아요.
예.
팔 결심했어요.
네.
그런데 실망감이 이어지면 어떻게 됐습니까?
음.
호가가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이 총선 때문에 그런 기대의 변화가 좀 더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좀 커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네.
부동산 피에프는 한문도 교수님께서, 예.
제프?
그건 이따가 발표하실 때 또 해주시면
예, 한문도 교수님께서,
네, 네, 같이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겸손하시면 되죠.
예, 예, 예.
그때 질문 시간에.
음.
네. 그러면 이렇게 이광수 대표님 마무리 할까요?
네, 네, 네.
네.
네, 박수 한번 또 부탁드리죠. 네.
네.